아름다운 순 우리말을 공유하고 수집하는 시간, 순수말모이. 오늘 알아볼 순 우리말은 바로 난벌, 난벌인데요. 꽁트로 먼저 만나보시죠. 아이고 마, 저, 저, 저 권유리 저가 시내 저 오늘 도대체 몇 번이나 지금 현관문을 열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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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았다 열었 제끼고 어? 그러는 거고 지금. 이 전기세 얼만데 에어컨 바람 다 빠져나간다 이 가시나야. 고마해라 좀. 어? 뭐 꿈속에서 만난 그 백마탄 차은우 왕자님이라도 뭐 집 앞에 데려온다나. 네, 그러면 또 몰라도 진짜 니 도대체 지금 더운데 뭐 하는데? 어? 뭐라고? 이 번 가족 여름 휴가 때 입을 옷 인터넷 주문했는데 아직 안 하고가 똥줄 타고 있다고? 아니 지금 니 옷장 저 저 저 저 한 봐봐라 저 저게 어? 옷장이가 저게 지금 터져 나갈락 하는데 어? 그냥 있는 옷 골라 입지 뭘 또 난벌은 뭔 난벌이고 어? 저 봐라 저 저 저 어? 땡벌 땡벌 부르면서 저 까불락거리는 거 봐라. 막 고마 쉐리 확 마 진짜. 땡벌은 뭔 땡벌이고. 난 니를 막 벌하고 싶다 이따라. 아이고 더워라. 아우 더워라. 더운데 혈압까지 올리고 있노. 내 분명히 말했대. 새 난벌 고마 사라. 어? 옷장에 있는 옷 싸그리 다 갖다 버리, 버리기 전에 그냥 있는 거 입어라. 고마 주문해라. 어? 네, 순수말모이 오늘 알아볼 순우리말은 바로 난벌, 난벌입니다. 난벌이란 나들이할때 착용하는 옷이나 신발 따위를 통틀어서 이르는 말인데요. 보통 난벌이라고 하면 일정한 기준 없이 함부로 벌을 주는 것 또는 나무를 함부로 베어내는 것처럼 조심하지 않고 경솔하게 무언가 저지르는 것을 먼저 떠올리게 되죠. 그런데 우리 순 우리말에서의 난벌은 바로 외출복을 뜻한다고 해요. 저도 이걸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집 안에서만 입는 옷과 신발은 든벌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난벌, 든벌. 왜 난자리, 든자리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외출복 어, 난벌이고요. 집 안에서만 입는 옷 든벌. 이렇게 쉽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의 순우리말, 나들이할때 착용하는 옷이나 신발따위를 통틀어서 이르는 말, 난벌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꽁트에서 엄마가 그대로 입지 난벌은 무슨 난벌이고 왜 또 샀느냐 했을 때 또 뭐 나갈 때 입는 옷을 또 구입을 했느냐 이런 뜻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오늘의 순우리말 난벌, 이제 여러분도 알고 가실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부터 오늘 알아본 이 난벌을 이용해서 순수 백일장 열어볼 건데요. 난벌 이용해서 이행시 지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우리 애청자분들 놀러 가려고 예쁜 난벌 새로 마련하신 적 많으시죠? 왜 옷은 집에 있어도 있어도 입을 때마다 입을 옷이 없잖아요. <laughs> 여러분의 여러 가지 경험담을 난벌이라는 단어 넣어서 문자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짧은 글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샵 일영사일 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또 추첨을 통해서 선물 드리니까 작문 실력 마음껏 뽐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예시로 한번 이행시와 문장 읽어드릴게요. 일단 난, 벌 이용한 이행시. 난, 나는 숨만 쉰 거밖에 없는데 벌, 벌써 휴가가 끝이래. 다들 공감하시죠? 아까도 그런 문자 왔었는데 아니 내일 출근이라는 게 믿기지 않는다 이런 분 계셨는데. 네, 요렇게 이행시도 한번 예시를 드려봐 보고요. 또 난벌 넣어서 문장을 만들자면 저는 이번 휴가 때 바캉스 룩으로 난벌 새로 마련했는데요. 분명히 그 인터넷 쇼핑몰 모델이 입었을 때는 하늘하늘하니 예뻤는데 제가 입으니까 꽉 껴서 다이어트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요렇게 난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예시 들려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작문 센스 한번 한껏 발휘해 보시기 바랍니다. 노래 듣고 올게요. 포미닛 Hot Issue.
Yeah, let me show you something. Girls, you ready? <laughs> Let's go. N U T N U T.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 이슈. 내 모든 것 하나하나 핫 이슈. 모두 다 take control. 난 항상 hot it hot it hot it hot it 이슈. 생각 없이는 내가 내가 신은 슈즈. 내 맘대로 또 자꾸 자꾸 하는 포즈. 아무렇게나 살짝 살짝 바른 루즈. 내 스타일 하나하나 모두 다 부럽지. 그렇게 어설프게 따라할 순 없지. 원하면 따라와봐 내 스타일 따라해봐. Shorty star 난 항상 shorty star. 내가 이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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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보는 것들까지 내가 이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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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듣는 것들까지 내가 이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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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말하는 것까지 baby. 머리부터 발끝까지 hot issue. 내 모든 것 하나하나 hot issue. 모두 다 take control. 난 항상 hot it hot it hot it hot it issue. One two three four four minute girl. One two three four four minute girl. One two three four four minute 난 항상 hot it hot it hot it hot it issue. 떠떠떠 쳐다보지 내게 몰려들지.